안녕하세요. 매주 5분만 투자하셔도 기업 경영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업 경영 채널 한국경영컨설팅 김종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신규 법인 설립 시에 검토하셔야 할 부분과 설립 절차에 관해서 간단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법인 설립 순서는 어떻게 되나요?
네, 첫 번째, 법인 설립 등기를 하셔야 되는데 법인 등기부 등본을 작성하는 것인데 이것은 법무사가 실무를 담당합니다. 상호나 주주, 대표, 사업 목적 등을 정하셔야 하는데 상호, 대표, 주주를 결정할 때는 창업기업 인정 조건의 여부, 또 자녀에 대한 승계 계획, 법인세 감면 등 절세 조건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보셔야 합니다. 사업 목적은 동종 법인의 등기부 등본을 보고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법인 등기부 등본은 보통 3일 정도 이내에 발급이 되고 등기부 등본이 발급이 되면 두 번째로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습니다. 세무사가 실무를 담당하는데 기업에서 직접 신청하셔도 되고 기장세무사께 의뢰를 하셔도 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국세청 코드 6자리를 정하는 것인데 <clears throat> 이 코드가 나중에 창업기업 인정 조건 중 동종업종 판단에 중요한 기준이 되므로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근로복지공단 고용보험 코드 5자리가 있는데 첫 직원 고용 시에 근로복지공단을 통해서 신청하고 이 코드는 고용지원금 받을 경우 업종 판단의 기준이 되므로 역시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창업기업 지원금 및 인정 활용을 잘 하셔야 합니다. 창업기업으로 인정을 받으면 각종 지원금과 저리 융자 혜택 등도 있습니다. 예비단계, 그리고 창업 3년 이내, 창업 7년 이내 등으로 구분이 있습니다. 법인 설립 후 기간에 따라서 기업 부설연구소, 특허, 벤처기업 이노비즈, 메인비즈, ISO 등의 인정을 받아두시면 각종 정책자금 신청 시 가산점 혜택이 있어서 대출 한도 상향, 금리 인하 등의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직원 고용 시 고용지원금을 활용을 하시는 게 좋은데 이 고용지원금은 노동부, 행안부, 복지부 등 여러 기관에서 활용할 수 있는 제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나이나 직무별 입사 순서, 그리고 입사 시기 등이 중요하기 때문에 특히 법인 설립 초기에는 직원 고용 시에 입사 전에 각종 지원 제도를 잘 알고 사대보험 신고 전에 효과적인 전략을 수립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각종 부담금 면제 등 세금 관련 혜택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창업 제조업의 경우 7년간 전력산업 기반기금을 감면받을 수가 있는데 전기요금의 3.7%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이 부분도 모르고 감면받지 못한 전기요금을 그대로 납부하고 있는 기업도 제법 많습니다. 이 경우 5년까지는 소급해서 환급받을 수가 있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기요금 통지서에 보면 세목별로 금액이 나와 있으니 전력산업기반기금 감면된 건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업종 코드가 여러 가지 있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네, 국세청의 업종 분류 코드를 제외하고 관련 법규에서 요구하는 코드는 대부분 통계청에서 정한 한국표준산업분류상 5자리 숫자 코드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영문으로 G, C 이렇게 나오고요. 5자리 숫자가 있는데 G47411의 경우 영문 대문자 G를 대분류라고 하고 첫 번째, 두 번째 숫자 47을 중분류라고 하고 세 번째 숫자 474까지를 소분류, 네 번째 숫자인 4741을 세분류, 그리고 마지막 숫자까지 47411 다섯 자리를 세세분류라고 합니다. 동종업종 기준은 세 분류를 적용하기 때문에 앞에 네 자리 코드가 같으면 동종업종으로 분류를 합니다. 업종 코드는 크게 네 가지 경우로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국세청 코드 6자리, 이거는 세금과 관련되는 것인데 사업자 등록증 발급 시에 신청하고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고용보험 코드 5자리가 있는데 한국표준산업분류표에 의한 것이고 고용보험 성립신고 시, 즉 첫 직원 입사신고 시에 신청을 합니다. 근로복지공단에서 전화로 보통 문의를 하는데 이때 회사 업무를 정확히 소개를 해야 합니다. 고용보험 관련된 고용지원금 신청 업무와 관계가 있으니 잘 신청해서 결정하셔야 하고요. 또 산재보험 코드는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행안부의 코드 5자리가 있는데 이것도 한국표준산업분류표에 의한 것인데 창업기업 취득세 감면 등에서 창업기업 인지의 판단의 기준이 됩니다. 홈택스에서 업종코드 표준산업분류 연계표에서 검색을 하시면 국세청 6자리 신청 코드를 보고 이 한국표준산업분류 5자리 코드로 연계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 화면을 보고 찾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세청 6자리 코드 신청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번째, 신용조사회사 코드 5자리가 있습니다. 한국기업데이터 등 신용조사회사에서 사용하는 코드인데 크레탑이나 RMR 이런 자료에 보면 나와 있고요. 이것은 그냥 사업자 등록증을 참고로 해서 임의로 구분한 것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법인 설립 시 절차와 창업기업 인정 관련 업종 코드 등에 관해서 간단히 안내를 드렸습니다. 법인 설립은 법무사, 세무사, 노무사, 행정관청 등 여러 분야 업무가 관련되어 있어서 확인하실 부분들이 많습니다. 정부에서 부여한 혜택을 놓치고 있는 것이 없는지 자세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5만 가지 일을 하더라도 사랑하지 않으면 헛일이고 온 세상을 다 주어도 사랑받지 못하면 빈손입니다. 사랑하고 사랑받는 한 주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